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체형별 여성 이너웨어 플랫폼 풀라를 운영하고 있는
썸머.
평평.
게리입니다.
오늘은 일단 지식인에서 가슴이랑 브라 관련된 고민글을 한번 읽어보고 저희가 이제 답할 수 있는 건 좀 답해보고 지식인에 검색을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슴 사이즈 유전인가요? 올해 중이인데 가슴이 작아요. 갑자기 나 때 얘기해도 되나요?
<laughs> 나 때는 어.
나 때는 애들이 가슴 커지고 싶어가지고 딸기우유를 그렇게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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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아, 맞아. 우리 때는 맞아.
먹었어.
그런 거 먹으면 미신이 있었어.
네, 딸기우유 겁나 먹고 이거 먹으면 커질까봐.
맞아.
근데 똑같습니다.
아, 이, <laughs>
아, 그때랑 전혀 달라지지 않았어요.
아, 근데 이런 거 걱정하는 게,
가슴 작으면 남자들이 싫어한다고?
어, 이런 거를 중학교 삼 학년이
아, 아,
아,
걱정한 게 나는 너무 마음이 아프시더라고요.
마음 아파.
어?
추가 질문 메인으로 해달래.
야, 야 미친.
아, 진짜 이런 거 절대 연락하면 안 돼.
맞아.
진짜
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.
아, 에바야.
연락하시는 분들 진짜 정신 차리시고요.
아, 그리고 가슴 작아서 싫어하는 남자는 만나면 안 됩니다.
마, 어,
그래.
어.
맞는 말이에요. 남자가 가슴을 만져주면 가슴이
아, 진짜
아니 이런
커진다는데
어떡해.
거는 어디서 도는 거야?
사실인가요? 아, 근데 이거는 진짜 어른들이 잘못한 거죠.
어?
근데
혹시 사실이면 가슴 좀 만져줄 수...
아, 근데 이, 얘는 좀 어그로인 것 같다. 어그로인가 봐.
아, 어, 왜 저래, 진짜.
애들 일부러 이러는 거야. 이천십오인가 봐.
자기가 여자인 척하면서 뭐 가슴 만져주면 어쩌고저쩌고 사진 올려달라고 하는 이 레파토리가 많네.
어.
아니 근데 아,
이건
아, 괜찮으세요?
아, 이런 거 물어보는 질문 되게 많더라고.
아.
윗가슴 둘레 몇이고 밑가슴 둘레 몇인데 몇 컵이냐.
팔십오 이? 근데 팔십오 이면은, 아, 이거 잠깐 저 합당한 의문을 드려볼게요. 팔십오 이면은 되게 크, 사이즈가 크잖아요. 작은 사이즈냐고 의문을 가질 수 있나? 네, 그래서 혹시 보-, 자가
아, 어, 잘못했나 보네.
아,
둘레를 잘 재신 건지, 그 자를 또 일자 자로 재시는 분들도 계세요.
음.
<laughs> 그러니까
아 진짜 그 플라, 플라스틱으로?
그, 이거 전에 어제 그거 뭔지 알아?
아니, 그거 말고 진짜 그 플라스틱 자.
플라스틱!
플라스틱 자로 잰다고?
플라스틱 자로 이렇게 뚝, 뚝.
네, 그걸로 이렇게, 이렇게 재고 다시 이렇게 선으로 표시하고 이렇게 재고, 그러면 사실 잘못 잴 수밖에 없잖아요.
그래. 어. 그쵸, 그쵸.
그래서 그 긴, 그 되게 유연한 긴 자로 이렇게, 네, 그걸로 재시는
어, 어. 천자.
아, 맞아요.
걸 추천해드리고, 그거 쿠팡에서 천 원이면 사실 수 있어요.
음.
어, 제발, 제발 이상한 걸로 재지 마시고, 그 사람도 있었어요. 그 건설용 차량 현장에서 이용하는 쇠자 있죠, 쇠자.
어?
아,
죽지는 자로 잰 분도 있었어요.
이렇게.
아, 그러실 수 있습니다.
어, 나 여기 맞아.
알려주지 않으니까.
줄자로 재실 때 꼭 그 이렇게 수평으로 이거를 체크를
맞아요.
음.
하면서 재셔야 되고, 입었을 때 그 윗둘레 잴 때는 딱 그 제일 꼭지점 <laughs>
음.
음.
이렇게 잘 둘러서 <laughs> 재셔야 됩니다.
갑자기.
칠십오 비인데 칠십 에이비를 입으면 위쪽이 뜨신대요. 칠십오 비인데 왜 칠십 에이비를 입으실까?
그러게요.
아, 나 머리 아파.
칠십오 비가 아니실 확률이 좀 높은 것 같은데요?
그리고 뭐 가슴이 밑볼륨이 없는 체형인데 풀컵을 입으면 이렇게 돼요.
음, 맞아, 맞아.
음, 맞아.
맞아.
그럴 수
네, 실,
브라 너무 가슴을 다 덮는 걸로 입고 계시면은 그 위컵이 뜰 수도 있어서
있을 것 같아.
맞아.
디자인을 바꿔보시거나 아니면 사이즈를 다시 정확하게 재보시는 거나.
음. 다른 브라 사이즈 고민도 가져봤는데요. 제가 팔십 비를 입는데 컵이 작은 건지 자꾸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거는 컵이 작은 게 아니죠, 일단. 밴드하다는 거죠. 올라가려고 한다는 거는.
그러니까 컵이 작은지 자꾸 올라가려고 한다는 우선 밴드가 크다는 뜻이고,
음, 음, 음.
네.
그러면 칠십오 씨가 우선은 일 차 조정을 하는 거죠.
응, 응, 응.
음, 음, 음.
근데 칠십오 씨인데 문제는 칠십오 씨가 팔십 비인데 컵이 아직도 작아.
응, 응, 응,
그럼 컵을 또 늘려야지.
음, 밴드는 지금 확실히 크신 것 같아요.
응.
올라가면 진짜 안 돼요.
그래서 네, 음.
아, 후크가 제일 바깥쪽에 있을 때 잘 맞아야 되고, 브라가 빨수록 늘어나기 때문에 그럴수록 이렇게 안쪽으로 조금씩 채우면서 사이즈 조절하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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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
그 한국 여자들이 좀 그런 것 같은 게 자기가 A, A컵인데 그 사이즈 재라는 말을 요즘은 그래도 많이 하잖아요. 사이즈를 재봐. 근데 자기는 평생 A컵이라고 알고 사셨는데 알고 보니까 막 C컵이야.
음. 음, 음.
그러면은 이제 그 사실을 막 부정하시는 거죠. <laughs> 그러면 저희 고객님들 중에서도 막 그럴 리가 없다.
음. 음, 음, 맞아, 맞아.
<laughs> 아닌 것 같다. 이게 맞냐.
음, 음.
제가 봤을 때는 맞는 분들이 많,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.
음. 맞아. 그러니까 미디어에서 뭔가 컵 사이즈를 무슨
맞아.
어.
C컵은 마치 약간 <laughs> 네, 뭔가
보잉 보잉 이런 것처럼.
어.
엄청 큰 것 마냥, 네, 약간 네, 사실 저희가 원래 이런 질문, 이런 고민들을 올릴 곳이 없어서, 그러니까 네이버 지식인에 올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걸 보고 풀라를 만든 것도 있긴 하잖아요.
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그, 그 C, D컵에 대한 그게 있는 거죠. 음. 맞아, 맞아.
네이버 지식인도 물론 잘 답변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또 터무니없는 답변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죠.
음.
풀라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그런 사이즈에 관련된 정보도 많고 사실 뭐 꼭 저희 아니었더라도 지식인 말고 더 정보를 얻을 때가 많을 것 같아요.
네. 음.
좀 더 정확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직접 매장에 가서 그 매장 직원분들이 너무 잘 해주시니까 직접 매장에 가서 사이즈를 재보시거나 그게 좀 너무 부끄럽다 하면은 이제 풀라 같은 온라인 그 플랫폼 같은 데서도 질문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고민을 좀 많이 해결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네, 오늘 영상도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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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, 음. 음. 음.
안녕히 계세요.